안녕하세요. 미니미니의 철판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. 오늘 만든 철판 아이스크림은 정말 맛있게 됐다지요. 여보세요. 먹음직스럽죠? 여기 있는 준비물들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와! 일단은 몇 가지 가져와 봤는데요. 먼저 클레이나라 클레이, 서클통, 그리고 이거는 철판 아이스크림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물풀, 액체괴물, 물을 준비해봤고요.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통에 클레이를 녹여줄게요. 아 맞다, 여러분 이거 녹일 때요, 클레이 녹일 때 이거 물을 정말 조금 넣으셔야 돼요. 저 물 많이 넣어서 좀 물 좀 덜어낼게요. 네, 이렇게 걸쭉하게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부어줍니다. 와. 네, 이렇게 되면 이게 베이스가 되는 거고요. 이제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줄 건데 이 물풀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넣는 게 더 좋으니까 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뭉쳐버렸어요. 뭉치면 원래 이렇게 벌써 뭉치면 안 되는데 뭐지? 손에도 이렇게 묻는 건 아닌데 그냥 액체괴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과감하게 투입! 잘 섞어요. 와와와와. 네, 이런 손에 안 묻는 점토가 되었는데요. 이게 말릴진 잘 모르겠는데 잘 늘어나요. 두 개인데 저 왜 한 개라고 있었을까요? 이 아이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펴볼게요. 네, 먼저 얘를 잘 굴리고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. 얘를 한번 굴려볼게요. 여러분 이렇게 좀 된 거 보이세요? 아이, 이거 제 손 되게 말리긴 하네요. 안 말리는 건 아니니까 저는 성공한 겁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봤는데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처음이어서 좀 어설펐다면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